액션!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달인을 찾아라의 리포터 짭코입니다. 오늘은 고통을 모른다는 무림고수가 있다고 찾아왔는데요. 어디 계시지, 선생님이?
여기, 여기, 여기.
선생님! 오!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혹시 고통을 모른다는 그 무림고수 아니세요? 성함이...
아버지가 말씀하셨죠. 자신에겐 엄하고 남에겐 친절하라. 그래서 엄할 엄에 보살살을 쓰는 엄살이라고 합니다.
아, 코엄살 선생님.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? 선생님! 돌아오시죠! 선생님! 네, 그럼 코 선생님과 함께 인터뷰 시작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혹시 언제부터 고통을 느끼지 못하셨나요?
저는 태어날 때부터 고통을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.
아, 정말요? 그럼 저희가 지금부터 세 가지 테스트를 할 건데 괜찮으실까요?
네, 얼마든지요.
네, 그럼 첫 번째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실례하겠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. 괜찮으세요?
전혀 고통을 느끼지 못하였습니다.
첫 번째 통과입니다. 네, 그러면 두 번째 테스트를 하러 장소를 옮겨볼까요?
그러시죠.
네.
뭐 하시는 거죠?
와! 두 번째 통과입니다. 그러면 세 번째 테스트를 하러 정말 가볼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 네, 세 번째 테스트를 위해서 스튜디오로 자리를 옮겨왔습니다. 자, 준비해 주시죠.
네.
자, 그러면 세 번째 테스트 시작합니다. 자, 우선 바르겠습니다. 뜨거워요. 자, 하나, 둘, 셋! 고통에 몸부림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
전혀 아프지 않았습니다.
아, 정말요? 그럼
털이 뽑힌 건가요?
네.
알겠습니다.
그럼 진짜 이번엔 제대로 발라보겠습니다.
자, 듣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어떡해! <laughs> 끝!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가만히 계세요. 하나, 둘, 셋! 네, 안타깝게도 실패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신에게는 아직 왼쪽 겨드랑이가 남았습니다. 도전.
자, 선생님. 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네, 하나, 둘, 셋 하겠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실패입니다.
Get out the way, get out the way, bitch, get out the way. Move, bitch, get out the